Previously on
GOGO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냥 쿨하게 보내줘야 되는데 쿨하게 보내주질 못해요. 어우, 배가 아파가지고.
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가.
그 다음은 연우입니다. 여기서 더 올라가더라고요. 이때도 살짝 배가 아팠습니다. 아주 감사하게도 오늘 장이 좋아서 상승을 해주는 바람에 위로 올려줄 때 분할 매도로 운 좋게 수익으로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
장 개시 십 초 전.
여러분께서는 지금 이천이십 년 주식 고수 초보 시절 매매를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
아야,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.
안녕하세요. 원숭이띠 몽키 매직 업업 전업 가장입니다. 오늘은 일진 머티리얼즈, 에스티아이 두 종목을 매매했습니다. 기관이 좋았던 에스티아이는 오전에 기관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매수를 했고요. 일부 매도가 된 이후에 더 이상 오르지 않고 하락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밑에서 조금 더 매수를 했고요. 생각보다 오르질 않아서 다시 일부 손절을 하고 조금 더 매수를 한 이후에 두 시가 될 즈음에 추가 매수를 조금 많이 들어갔습니다. 다행히 상승을 해줘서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었고요. 장 마감 직전에 하락을 하면서 밑에서 다시 매수를 하고 내일, 내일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. 제발 내일 상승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은 일진 머티리얼즈인데요. 기관 외국인의 양매수로 조금 더 상승할 거라 기대하고 들어갔지만 제 예상과는 다르게 바로 하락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근데 일진 머티리얼즈는 추가 매수할 생각은 없었고요. 바로 반등을 해줄 때 손절을 하고 나왔습니다. 결과적으로 오늘은 손실로 마무리를 했고요. 내일 에스티아이가 갭 상승으로 시작해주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